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버그헌터 BH04 프로의 그 탐지하는 그 장비들의 탐지하는 방법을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인데 이제 기본 사용법, 메뉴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첫 번째 시간에 그렇게 하는 건데 <laughs> 너무나 이제 그 탐지할 장비가 많고 그래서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관계로 두 번에 나눠서 하게 됐습니다. 설명서가 저희가 이제 구매하시면 설명서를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설명서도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설명서를 또 보기 싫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장비가 갈 때는 이제 가방으로 이제 이게 포장이 돼서 갑니다. 예. 장비가 고가의 장비이기 때문에 충격에도 약하고 그래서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알루미늄 가방으로 이렇게 해서 갑니다. 세팅해서 이렇게 열어보면 세팅이 이렇게 됩니다. 탐지기가 있고 충전 케이블이 있고 이어폰이 있고요. 그 다음에 Catch on Eye라고 해서 렌즈 불법 빨갛 렌즈로 해서 숨어있는 또 렌즈 불빛 찾는 거, 요 장비도 보여드리면 요거죠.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그렇죠. 렌즈를 찾는 요 장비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클립이 들어가고 충전기가 들어가는데요. 클립하고 여기에 이제 3단봉 요게 들어갑니다. 여기에 끝에 연결하셔서 탐지기를 한 손으로 들고 찍기 때문에 좀 이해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탐지기를 여기에 3단봉 꽂고요. 탐지기를 연결해서 찍을 건데, 제가 이 장면을 잠깐 해드릴 이유가 왜 해드리냐면, 요거를 이제 이렇게 연결합니다. 연결하는데 이렇게 세로로 연결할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꽂아야 됩니다. 꽂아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할 때 이쪽에 버튼이 눌리면 안 돼요. 눌리면 안 돼서 이렇게 케이블 하고요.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 버튼이 눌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낄 때 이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끼고요. 요게 이제 요 부분을 잠그면, 예. 자, 자, 이렇게 되겠죠. 3단봉이. 그래서 높은 지역, 만약에 사무실 같은 경우는 높은 지역을 이렇게 탐지할 때 쭉 뽑아서 이렇게 하라고 요 셀카봉이 들어갑니다. 셀카봉이 들어갑니다. 요거 꼭 필요합니다. 그죠? 왜냐하면 도청이나 몰래카메라 천장에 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탐지할 때 요 가장 중요할 때 클립 좋을 때 이 버튼이 눌리지 않도록 이렇게 꼭 이게 중요합니다. 요것만 좀 조심하시면 좋을 거예요. 요게 이제 버튼 누르고 있으면 안 되니까요. 기계가 계속 누르고 있으면 고장 납니다. 예, 그게 있고요. 요 밑에 또 열어보면 요 삼각대가 또 있습니다. 예, 미니 삼각대가 있는데 요건 왜 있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클립을, 고정 클립 있죠? 요걸 잠그어서요. 예, 잠그어서 펴서 자동차 탐지하실 때 있죠? 차에 탐지기를 이제 요렇게 이제 놓고서, 차 밑에 놓고서 탐지하라고 이렇게, 예, 요것도 저희가 드립니다. 참 혼자 촬영하니까 화면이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요렇게 해서, 예, 한 세트로 이렇게 해서 고객한테 배달이 됩니다. 예, 필요한 장비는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가방만 하나에 참 갖고 있으면 탐지업자 못지않게 여러분들도 모든 걸, 예, 탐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가방에 이렇게 안전하게 해서 저희가, 예, 보내드립니다. 자, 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가방을 좀 빼보고요. 탐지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예, 탐지를 하게 되겠습니다. 제 작업실에서 제가 촬영을 하기 때문에 뭐 다른 전문 유튜버가 아니고 저는 장비를 파는 사람이고 또 장비를 팔면서 되지도 않는 장비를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히, 예, 장비가 어떻게 탐지가 되고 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무적으로 제가 촬영을 합니다. 전 전문 유튜버는 아닙니다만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리고 또 안 되는 장비를 된다고 거짓말하고 팔 수는 없잖아요. 저희 보안장비는 그런 건 없습니다. 탐지되는 장비만을 저희가 판매하기 때문에 시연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이 안테나가 두 개가 있어요. 안테나 1, 안테나 2, 고주파 안테나, 저주파 안테나. 그렇습니다. 작은 게 저주파예요. 이 안테나 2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모니터를 켜게 되면 상단에 안테나 1, 안테나 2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거기서 확인이 되고요. 요게 바뀌면 안 돼요. 요건 절대 바뀌면 안 됩니다. 요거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예, 화면 오른쪽에 보면 플러스 버튼, 마이너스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은 아까 말씀드렸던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이 안에 소리, 탐지하는 그 소리가 높아졌, 커졌다, 작아졌다. 그럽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작아지겠죠. 플러스 버튼 누를 때 소리가 커지고, 소리가 굉장히 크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큽니다. 그리고 이 탐지기 소리가 이게 이 찌 소리 나는 소리가 이렇게 청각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안 키웁니다. 요즘은 조그만하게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이어폰 단자, 이어폰을 꽂고서 소리로도 들으면서 탐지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탐지가 되면 이 청음이 달라집니다. 예, 소리가 달라져요. 소리가 빨라진다거나 뭐 아까 블루투스처럼 똑똑똑똑 친다거나 틀려집니다. 예, 그래서 이어폰을 꽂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전원을 한번 켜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키면 똑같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서치 모드라고 합니다. 이걸 서치 모드, 일반적인 서치 모드의 그래픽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블루투스가 있어서 블루투스가 잡히고 있는 겁니다. 블루투스가. 자, 요 볼륨을 좀 낮추겠습니다. 예, 낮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설명해드리면 왼쪽 화면에 지금 화면상의 왼쪽 최고 위에 있는 이 막대기 쭉쭉 있는 거 있죠? 이게 파형 표기 버튼입니다. 이 파형을 표기하는 표기 버튼이고요. 그 밑에가 설정 버튼입니다. 설정 버튼. 그 다음에 여기 COR이라고 돼 있죠. COR. 요게 고가 장비에만 있는, 정밀한 장비에만 있는 기능이에요. 이거는 일반 장비를 복조 도청기나 복조 장비를 잡아내는 그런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 COR은 probing이라고 그래서 이 probing sound라고 그래서 여기에서 소리를 발산시켜서 AM 도청기 같은 AM 뭐 FM 하는 옛날에 아날로그 도청기들 있잖아요. 그쪽으로 일정한 소리를 줍니다. 삑 삑 삑 주어서 그러면 걔들은 소리를 받으면 상대한테 보내기 위해서 신호를 발산합니다. 그 신호를 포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AM과 FM 주파수를 사용했던 도청기들, 그걸 잡아내기 위해서 probing sound 버튼이, probing sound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설명을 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밑에가 이제 요거는 모드 버튼이에요. 모드. 그냥 바꿔주는 모드 버튼. 그 올림, 내림, 뭐 속도 좌우, 뭐 이건 알겠죠. 가운데 OK 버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니터에 보면 상단에 클로즈업을 좀 시키면, 자, 클로즈업 시켰죠. 안테나 1입니다. 아, 손이 굉장히 크게 나오네요. 제 드라이버로 하겠습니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예, 요거는 안테나 1, 1이라는 거고, 옆에는 진동 기능입니다. 진동 기능이 선택하면 진동이 켜지고, 현재는 소리로 하기 때문에 마이크, 스피커 그림이 들어있습니다. 그 옆에가 스피커 레벨입니다. 스피커를 소리를 크게 할수록 레벨이 높아지겠죠. 이제 시간을 맞추는 거고요. 시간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탐지 이제 서치 모드다 이런 거예요. 서치 모드. 그 다음에 요 모드 그림이 파형으로 바뀌면 오실로스코프 모드다.
스코프 모드로 바뀌면 이렇게 파형이 달라집니다. 모양이. 배터리 잔량 표시, 그 다음에 안테나 E 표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E하고 Z가 있죠. E는 현재 탐지가 될 때 현재 그 감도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이제 뭘 주변에 불법 장비가 탐지가 되면 감도도 서로 높아집니다. 두 개의 장비가 똑같이 높아지고요. Z는 그냥 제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안테나 기지국 같은 게 있죠. 여기하고 이 오른쪽에 이제 바로 옆에는 현재 탐지하고 있는 그 identification, 그러니까 뭐냐면 전파의 종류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솔직히 이제 좀 어려운 것이 좀 어렵습니다. GSM이라고 이제 와이파이지만 WLAN이라는 전파는 그 중에 전파가 굉장히 많습니다. 와이파이도 들어가고 wireless도 들어가고 블루투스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통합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뭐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 않은데 여기에 주파수 뜨는 거 그런 것은 이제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 와이파이가 잡혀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겠고, 블루투스는 블루투스가 뜹니다. 자, 요렇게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화면을 좀 멀고요, 밀고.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이제 기능 선택을 설명할 겁니다. 다시 전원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 자, 다시 켜볼게요. 그 소비자들이 이제 설명서 보시고 이제 다른 전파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뭐 WCDMA, 뭐 GSM, 뭐 3G, 4G, 뭐 CDMA, 와이파이, 블루투스 이런 전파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로라 이런 신호 많이 들어봤던 전파의 종류입니다. 전파는 많은 종류가 있죠. UHF, 뭐 AM, FM 전파 이런 거 많이, RF 전파 이런 거 많이 들어봤습니다. 유심도청기 이런 거 들어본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 보면 DCT라고 하는 그 전파가 이제 명이 들어갑니다. 그 문의가 많아요. DCT라고 하는 것은 스마트폰 기지국을 말하는 거예요. 기지국도 전파가 많이 나오죠. 그 기지국을 찾을 때도 이 스펙트럼 분석기가 한몫을 합니다. 잡힙니다. 그래서 그 DCT라고 하는 것은 가끔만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신 분 계신데, DCT라는 것은 스마트폰 기지국입니다. 기지국이 가까울수록 레벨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지국을 이제 추적할 때 쓰는 겁니다. 원래는 이제 그거는 대형 장비를 쓰는데요. 그런 이유라고 이제 문의 안 하셔도 됩니다. DCT는 스마트폰 기지국을 잡아주는 그런 신호 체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설명할 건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일반적인 서치 모드에서는 별로 사용할 게 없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건 뭐냐? 자, 전파 강도를 올리는 것과, 올리면 너무 올리면 못 잡겠죠. 다 이게 부원이 나지. 너무 전파가 많이 올라갔죠. 그러면 일반 미세 전파가 와도 이 파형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겠죠. 그리고 이를 내림을 내려서 전파를 조정합니다. 되도록이면 약하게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분류가 판단하기가 좀 편합니다. 그래야지 뭐가 전파가 들어오면 바로바로 우리가 그걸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아주 그게 편리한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하나 전파를 한번 켜볼게요. 2.4GHz 켜볼게요. 이렇게 쭉 들어오죠. 요게 이제 굉장히 길게, 길게 들어오죠. 이게 도망가면 이제 자, 장비를 빼겠습니다. 빼면 없어지겠지만, 그죠? 다시 들어오면 또 뜹니다. 예, 또 잡히죠. 그래서 이 레벨은 잡힐 때 낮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낮게 보겠다. 낮게 놓으시면 됩니다. 끄면 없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 또 너무 낮게도 주파수가, 이건 왜 그러냐면 2.4라 굉장히 전파 강한 전파예요. 조그만의 전파에도 이 모니터가 꽉 찹니다. 그러기 때문에 좀 낮추고 탐지가 되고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와이파이나 블루투스를 탐지할 때는 조금 이게 레벨이 좀 약간 올라와야 되는, 막대가 약간 보일 정도로 해서 탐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태에서 와이파이가 탐지되면 이제 어떤 증상이 나냐면 와이파이가 막대기, 아까 말대로 막대기가 쭉쭉쭉 올랐습니다. 또 하나 또 켜서 봐야 되겠네. 이게 사용 설명 시간인데 다 설명해 드렸는데 다시 탐지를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서치 모드, 이게 서치 모드입니다. 이 막대가 보이고 하는 이런 스펙트럼 분석기의 이 그래픽을 서치 모드 상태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와이파이 뜹니다. 자, 그죠? 자, 막대 쭉쭉 솟습니다. 소리도 틀립니다. 자, 볼륨 올려볼게요. 그죠? 딱딱딱 치죠? 빼보겠습니다. 자, 빼면 평온합니다. 다시 붙습니다. 딱딱딱 치면서 그래프가 상승합니다. 그죠? 소리가 이상해지죠? 그래서 음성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이제 GSM이라고 뜨지만 와이파이 뜨고요. 이 와이파이 몰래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다시 꺼볼게요. 그래서 그래프 일반 서치 모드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거 올림 내림으로 전파 조정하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상황에 맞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제 여기 파형은 아까 이 파형 표기 버튼은 이 상태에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오실로스코프 모드에서 제가 사용할 거예요. 일반 서치 모드에서 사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자, 아까 말했던 COR, probing sound 버튼인데요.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일정하게 제가 2초간 누르면 일정한 초마다 계속 신호를 발송합니다. 이렇게 탐지를 하게 되면 아날로그 장비들 있죠. 아날로그 장비. 지금 이 소리를 상대의 AM이나 FM 도청기가 수신을 하게 되면 소리를 상대방한테 보내기 위해서 전파를 발산합니다. 그걸 잡는 겁니다. 현재는 많이 사용하는 그런 방식은 아닙니다. 그래도 혹시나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전문기관에 사용합니다. 그랬을 때 이 COR 버튼을 계속 눌러서 끌 때는 작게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소리가 꺼집니다. 다시 COR을 이용해서 탐지할 때는 버튼을 2초간 길게 누릅니다.
손을 띱니다. 그럼 초마다 계속 소리가 발산하고 있어요. 그래서 탐지하면 레벨이 AM이나 FM, UHF 도청기가 걸리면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자, 크게 작게 누르면 꺼집니다. 자, 그 버튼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probing sound 버튼이다 라고 말하시면 되겠어요. 일정한 소리를 발산시켜서 상대의 그 AM 도청기의 그 마이크 부분에 소리가 감지되면 그 신호를 우리가 추적해 잡아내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는 모드 버튼입니다. 모드 버튼. 이게 이제 저희가 일반 서치 모드에서 오실로스코프 모드로 전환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네, 그리고 요 안테나 1, 2는 아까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현재는 안테나, 자, 클로즈업 시켜볼게요. 현재는 안테나 2, 2를 사용하고 있어요. 주파수단은. 근데 이 버튼을 누르면 안테나 1과 2가 동시에 켜집니다. 동시에 두 개의 주파수를 동시에 잡습니다. 일반인들은 이렇게 탐지하시면 아주 편해요. 두 개를. 저희가 발송할 때도 아마 이렇게 발송할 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안테나 1만 켜집니다. 안테나 1. 요건 LTE 방식이나 그 주파수 대예요. 이렇게 해서 대개 두 개를 켜고 일반인 탐지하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두 개를 일단 해서 발송을 할 거예요. 이렇게 되고요. 자, 일반 서치 모드에서 탐지할 때는 이렇게 버튼을 사용해서 하면 되고요. 자, 이번에 이제 메뉴를 한번 이제 바꿔 보겠습니다. 좀 이따 이제 스코프만 알려드릴게요. 메뉴를 나는 여기서 뭐 진동으로 바꾸고 싶다, 뭐 이런 분들 계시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설명해드리면 여기 설정 버튼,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설정 버튼을 누르면 자, 이런 글씨가 뜹니다. 데이트, 타임, 그 다음에 brightness, vibration, 그 다음에 protection, 뭐 모드 세팅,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auto power off 이렇게 뜨죠. 요거는 특별하게 별로 사용할 것은 없어요. 예, 사용할 건 뭐 날짜 맞추고, 뭐 날짜 맞추는 건 뭐 중요하겠습니까? 뭐 탐지하는 날짜가 뭐 설명하기도 좀 그렇고요. 필요 없고요. 여기 brightness는 이제 화면에 밝기를 조정하는 어렵고 지금 현재 최적의 상태로 제가 보내드립니다. 그 밑에 바이브레이션이 있습니다. 바이브레이션을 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올림 내림 버튼으로 바이브레이션을 설정을 하면 바이브레이션 설정되죠. 이 상태에서 OK 버튼을 누릅니다. 이 올림 내림 버튼으로 원하는 데를 가고 올림 내림 버튼으로 원하는 걸 설정하고, 자, 나는 죽어도 그럼 날짜는 맞춰야 되겠다. 데이트 선택하고요. OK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2022년 2월 15일 오늘 날짜 딱 찍혀 있어요. 자기가 올림 번 내림 버튼으로 맞추시면 돼요. 2월은 3월, 3월이 되죠. 지금 3월에 2월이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설정 버튼 누르면 되고요. 다시 뭐 타임 몇 시 몇 분 맞추겠다. 그럼 또 타임을 맞추면 됩니다. 이 화면이 더 가까우니까 이게 화면이 좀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쓸 수 있는 건 뭐 다른 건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없고요. 바이브레이션, 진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바이브레이션을 선택을 하시고 OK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레벨 1, 2, 3이 있고요. 밑에가 turn off입니다. 현재는 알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동을 껐다는 얘기예요. Turn off가 되어 있는 거죠. 만약에 진동을 선택하고 싶으면 레벨 1, 2, 3 중에 진동의 세기를 선택하시면 돼요. 뭐 진동을 좀 약하게 1, 더 세게 2, 아주 세게 3 하고 나서 원하는 걸 설정하고서 OK 버튼 누르고 설정 버튼을 눌러야만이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이건 탐지가 되면 진동과 같이 옵니다. 예, 켜보면 지금 저한테 득득득 진동이 와요. 그렇죠? 소리와 진동이 같이 옵니다. 예, 좀 끌게요. 주파수대를 끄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진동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볼 때만 진동보다는 뭐 소리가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 소리로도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탐지되면 소리로 이 음에서도 장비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소리로 듣는 게 좋긴 좋습니다. 자, 저는 진동을 끄겠습니다. 진동을 눌러서, 아닙니다. 바이브레이션, 오케이, turn off, 오케이, 설정. 자, 이제 진동을 껐습니다. 자, 그 기능을 설명해 준 거예요. 다른 건 뭐 별로 만질 게 없어요. 다 설명해 드렸고요. 소리가 너무 크니까 좀 소리는 줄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데, 자, 일반 서치 모드에서 이제 보안 모드도 있고 서치 모드 있고 그 다음에 오실로스코프 모드 3단계로 이제 이루어졌어요. 근데 보안 모드를 내가 시크릿 모드를 쓰지 말라는 게, 시크릿 모드는 일정하게 꺼져 있다가 조용하다가 갑자기 탐지 모드로 돌아서고 또 꺼져 있다 탐지 모드, 굉장히 불편합니다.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쓰지 말라는 거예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제가 어떻게 글씨가 뜨는지. 자, 눌렀습니다. 다시요. 제일 처음 누르면 이렇게, 자, 지금 이게 보안 모드예요. 시크릿 모드인데 꺼졌죠? 자동으로 좀 있다가 자동으로 켜질 거예요. 이게 불편합니다. 이 모드는, 자, 이제 켜졌죠? 지금 여기 표시가 보안 모드 표시가 들어갔어요. 이거 불편합니다. 쓰지 마세요. 한번 더 눌러서 서치 모드로 놓습니다. 서치 모드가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모드입니다. 그죠? 아까 그거죠? 여기에서 나는 스코프 모드로 써야 되겠다. 스코프 모드를 쓸 때는 오실로스코프 모드는 블루투스 같은 거나 이 파형으로 나는 불편하다. 나 그거보다 좀 정밀하게 잡겠다. 그런데 오실로스코프로 씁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스코프 모드가 바뀝니다. 그죠? 파형이 이렇게 뜹니다. 아래로. 그런데 노란색과 파란색이 같이 뜨게 되면 굉장히 우리가 판별하기가 불편할 거예요. 예. 만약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와이파이를 한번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이파이를 한번 켜서 좀 있으면 와이파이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제 와이파이가 뜨게 되면 와이파이가 잡힐 겁니다.
작동 중인데 와이파이 좀 안 켜졌네요. 좀 이따 켜질 겁니다. 그런데 자, 뜹니다. 자, 보세요. 뜨죠? 뜩뜩뜩 치면서 파형이 굉장히 크죠? 그죠? 아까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 저주파, 이게 와이파이가 멀리 가지 않죠. 집 안에서만 내 거 와이파이가 많이 쓰잖아요. 저주파 때 멀리 안 가는, 쉽게 말해서 멀리 전파가 안 가는 파형은 파형이 넓습니다. 이렇게 넓게 잡힙니다. 와이파이 몰래카메라도 이렇게 넓게 잡힙니다. 그죠? 굉장히 넓지요. 파형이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파수대가 지금 현재 32dB예요. 요거를 좀 낮추면 좀 이 폭이 더 줄어듭니다. 요거는 버튼을 여기 버튼 위에 올림 버튼을 누르면 주파수대가 지금 16, 8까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요 파형 표기 버튼을 누르면 8까지 떨어집니다. 예, 떨어서 이 상태에서 감도를 좀 내리면 돼요. 지금 감도가 높아서 그래요. 좀 내려줍니다. 그러면 밑으로 많이 파형이 떨어지죠. 많이 떨어집니다. 아까보다. 그리고 안테나 2를 지우면 한번 지워볼게요. 안테나 1만 뜨죠. 파란색이. 예, 사용이 더 편해요. 이렇게. 자, 똑똑똑 치면서 자, 100% 잡습니다. 이런 신호가 뜬다면 와이파이 카메라 숨어 있는 거예요. 이거 누가 못 잡겠어요. 그럴 때는 오실로스코프 모드로 이렇게 바꿔서 탐지하시면 편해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 빼고요. 블루투스를 신호 한번 볼게요. 블루투스 신호. 보세요. 좀 작죠? 아까보다. 더 작죠? 예. 예. 얘도 이제 디귿자 형태를 띱니다. 이건 추적기입니다. 아까 말했던 추적기. 그래서 모든 신호에 반응을 합니다. 지금 와이파이 신호가 지금 잡히고 있는 거예요. 속도도 조절할 수 있다고 그랬죠. 좀 낮출 수도 있습니다. 느리게, 더 느리게, 그죠? 빠르게, 빠르게. 좌우로 눌러서 200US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DIV. 그래서 또 내리고 500US, 1MS 까지 더 낮추면 5MS, 10MS가 가장 스코프는 가장 낮습니다. 굉장히 늦어요. 파형이. 이거는 잡히면 이렇게 파형도 작게 나와요. 그죠? 삐죽삐죽 나오지요? 예, 늘어지지 않습니다. 예. 근데 좀 너무 느려서 탐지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때는 조금 눌러서 좌측을 눌러서 좀 약간 이 정도, 1ms 정도나 뭐 이 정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좀 아까 파형이 좀 좁아졌죠. 예, 빠른 것보다 좀 줄고요. 예. 추적기 조그만하게 뜨드득 치죠. 예, 이렇게 잡힙니다.
자, 와이파이가 좀 걸려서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저 이제 소리 좀 줄이고요. 자, 일반 모드로 다시 나가겠습니다. 모드 버튼을 눌러서 한 번 더 눌러서 서치 모드로 선택합니다. 일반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어요. 자, 오랜 시간이었는데요. 두 파트에 걸려서 이제 버그헌터 BH04 프로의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스펙트럼 분석기, 휴대용 스펙트럼 분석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전파 탐지업을 하는 분들은 모두 다 이 스펙트럼 분석기를 갖고 계신데 굉장히 큽니다. 들고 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휴대용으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러시아의 i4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굉장히 제가 보안정보통의 한국의 그 대한민국 한국 총판점이고요. 이 버그헌터 장비는 어떤 장비, 어떤 불법 장비 전파도 다 분석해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지루하셨을 겁니다. 25분 동안 저도 많은 말을 하다 보니까 힘듭니다. 오늘은 버그헌터 BH04 프로라는 장비, 버그헌터 프로페셔널 BH04, 04 프로입니다. 이름은 BH04 프로인데요. 예, 사용법에 대해서 두 시간에 나눠서, 첫 번째 시간과 두 번째 시간에 나눠서 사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설명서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많이 해서 잘 나가고요. 뭐 초보자들도 아니면 이런 전파 탐지업을 업으로 갖고 계신 불법 뭐 몰래카메라나 도청기, 유추기 탐지업을 하시는 전문적인 업체에서도 아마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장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장비, 탐지기가 또 하나 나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갖고 오는 장비인데요. 그 장비도 완벽한 장비입니다. 굉장히 고성능 장비예요. 그 장비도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